가슴 성형 전문이에요. 저희 의사들 사이에서는 마이너과라고 하거든요. 비행기에서 응급 상황에서 뭐 이게 의사가 없어요 라고 했는데 돌아가라고 하고.
건물이 되게 크네요.
올해 샀어요. 한 850에서 900억? 의사, 사자 들어가는 대한민국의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꽃길이에요, 꽃길. 아픈 사람을 안 봐도 되고 임종을 맞이하는 그런 순간을 직접 목격하지 않아도 된다. 사회에서 바라봐주는 시선이 나쁘진 않단 말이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나나성형외과 대표원장을 맡고 있는 황동연 원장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46이네요.
의사생활 몇 년 차신가요?
20년째네요. 가슴 성형 전문이에요. 성형외과에서도 뭐 여러 가지 진료 영역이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어쩌다 보니까 가슴을 위주로 하게 돼가지고 그 전에는 뭐 눈도 하고 코도 하고 다양한 수술을 성형외과에서 하는 거는 다 했었죠. 처음에 제가 지금처럼 수술을 잘하거나 그러진 못했거든요. 그냥 윗분들이 시키는 대로 그냥 열심히 따랐을 뿐이죠.
보통 하루에 몇 건 정도 하시나요?
이제 후배들한테 많이 넘겨줬죠. 평균 한 6건 정도씩은 하시는 것 같아요. 싼 가슴 성형은 한 200만 원 중반대, 그리고 비싼 거는 1200만 원대까지 굉장히 가격 레인지가 엄청 넓습니다.
네. 네. 오, 건물이 되게 크네요.
조금해요. <laughs> 코딱지만 합니다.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네.
여기는 고객 대기 공간이고 밤에는 바로도 운영하긴 하는데 아침에 저희 직원들 오면은 커피 한 잔씩 마실 수 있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근데 왜 엘리베이터는 안 타시나요?
네. 사용량이 상당히 많거든요. 환자분들도 많고 직원들도 많고 다리 운동도 되고 좋으니까 나쁘지 않죠. 네, 여기 제 사무실입니다.
병원이 엄청 크던데 가격이 어떻게?
가격이요? 한 850에서 900억? 올해 샀어요. 올해 1월에 구매하고 인테리어 기간 거쳐가지고 이제 오픈을 했죠. 그래도 그것도 수십억 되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 비용만.
아,
근데 좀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예전에 제가 이제 나나성형외과를 운영할 때는 건물 안에서 여러 개 층을 사용을 하기는 했지만 각각 이제 연관성도 없고 상담 환경도 되게 불편하고, 무엇보다 이제 저는 가슴 수술을 하는 사람인데 환자분들이 이제 프라이버시도 좀 약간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고, 이 기회에 병원을 하나의 센터로 만들면서 그 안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질 수 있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쪽으로 이제 나오게 됐죠.
네.
네.
직원분들 몇 분 계시나요?
저희 한 300명? 원장님이 한 32분?
월급이나 인센티브 이런 건 어떻게 정하시나요?
기본적으로는 경력 플러스 인센티브 이렇게 돼요. 경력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고 술기가 더 좋아진다라는 가정하에 호봉제로 약간 오르고, 거기에다가 개인의 뭐 역량이라든지 인센티브가 더 이렇게 붙는 그런 구조예요.
네. 그러면 인건비가 진짜 많이 드시겠네요.
네, 원장님들은 그냥 일반 직장인에 비해서 좀 많이 벌어서 1000에서 한 3000 사이에서 대부분 많이 형성돼 있어요.
원장님 가운이 평소랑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서울성모병원 교수님들 가운이거든요. 아무나 못 입어요.
총 8건이 인입되었습니다. 8건 모두 긍정적인 평가로 파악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실장님 나오세요.
네. 갈까요? 네.
근데 이분 모티바 겨드랑이 절개 하시는 분이시고 저희 황동연 원장님 보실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준비는 허벅지까지 같이 준비해 주세요. 네. 저한테 많은 분들이 서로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VIP 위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돈을 더 내더라도 나한테 꼭 받고 싶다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뜨아 하나랑 아 하나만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사업을 크게 하셨는데 두렵거나 후회되는 건 없나요?
후회보다는 제일 어려웠던 게 저희 병원의 매출 구조가 한국 환자분들도 있지만 해외에서 오시는 환자분들도 있었거든요. 갑자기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모든 병원들이 그때 어떤 결정을 했냐면 인원 감축을 했어요. 합리적인 선택이라면 저도 다른 원장님들이 했었던 것처럼 그렇게 의사결정을 해야지 맞았었지만 저 사업 초기이기도 했고, 그리고 병원 오픈할 때 같이 힘든 시기 애써서 이제 해줬으니까 야, 너네들의 고용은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유지해주겠다라고 하면서 그냥 주 5일 유지하고 급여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쭉 밀고 갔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일은 없는데 그냥 급여는 계속 지급하는 뭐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었죠. 회사 적자 보더라도 작년도에 벌은 거 있으니까 적자 좀 보고 말지 결심을 그때 했었어요.
같이 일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계신 건가요?
이거는 술 먹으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코로나가 시작됐고 해외팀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야, 너네들 걱정하지 말아라. 코로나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나는 너네들을 저버리지 않는다. 그 코로나 끝나니까 저 병원이 월급 더 준댄다 라고 하면서 우리 다 같이 가자.
아,
분위기 조성하는 뭐 사람은 뭐 한두 명 있었겠죠. 우리 다 같이 저 병원으로 가자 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때 엄청 힘들었어요. 인간에 대한 엄청난 배신감. 남아서 의리 지켜준 애들도 있고요. 의리가 뭐냐, 그거는 쌈 싸먹는 거야. 우린 실리주의로 가야지. 그런 애들은 갔고, 그런 의사결정을 그들한테 베풀었다라고 해가지고 그들이 제 호의를 그대로 또 호의로 준다라는 기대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 제 착각이고, 그러니까 세상 만사는 결국에 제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를 깨닫는 그런 과정의 일부인 것 같습니다. 사업이라는 건.
의대를 준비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조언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의사의 길은 쉬워요. 꽃길이에요, 꽃길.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의사, 사자 들어가는 대한민국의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사회에서 바라봐주는 시선이 나쁘진 않단 말이죠. 20대 때도 그렇고 30대 때도 그렇고 40대 때도 그렇고 의사, 변호사, 뭐 판사, 소위 말하는 그 전문직은 시선도 괜찮고 그리고 보수도 괜찮고 일을 할 때 느껴지는 만족감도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네.
왜냐면 좋은 일 하는 거잖아요. 사회에 공헌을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의사라는 직업은 제가 봐서는 엄청 좋은 직업 같아요. 성형외과 의사를 제가 선택한 거는 인턴 할 때 환자분들 돌아가시고 아픈 모습 보시고 인생의 마지막을 내가 케어하는 그 기분이 너무 저랑은 맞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서 나는 이거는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성형외과를 한 건데, 성형외과에서 오는 직업적인 만족감은 환자분들이 지금도 예쁜데 더 예뻐지고 더 예뻐짐으로 인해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 한마디 해주는 그런 직업적인 만족감, 개인적인 성취감, 이런 것들이 피드백 회로가 잘 돌아가는 직업이거든요.
네.
물론 수술 잘 됐는데 아쉬운 소리 하시는 분들도 있죠.
네.
가끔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다 만족해 주시고 되게 좋아해 주신단 말이죠. 네.
요즘에 AI가 발달되고 의사가 막 대체될 거라는 소리가 있는데 어떻게
맞아요. 어떤 회사에서 이런 제안서가 왔어요. 영상의학과 선생님한테 더 이상 보낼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만든 이 AI한테 그 엑스레이라든지 모든 거에 데이터를 넣으면 우리가 그 안전성을 판단해 드립니다.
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병원들은 이미 이거를 도입해가지고 쓰고 있으니까 나나성형외과 원장님들도 쓰세요라고. 제가 실제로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엄청 좋아요. 심지어는 의사 선생님이 틀린 것도 거기서는 잡아내고 그런 게 있었어요.
기계에 대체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 될 수 없을 것 같은데, AI가 수술하는 날이 오면은 수술이 더 정교하게 될 것 같아요. 그 모든 변수값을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사람에 대해서 수술 좌표를 다 입력을 하고 시키면은 저도 대체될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수술방 풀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수술은 보통 몇 시간 하시나요?
가슴 수술은 수술 시간 자체는 짧은 편이에요. 거의 대부분은 한 40분에서 1시간 이내에 끝나고요. 물론 환자분들이 느끼는 수술 시간은 조금 더 길죠. 뭐 마취 들어가고 회복하고 그런 시간까지 있으니까. 하지만 제가 뭐 수술실에서 머무르는 시간은 1시간? 그 정도 걸립니다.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술은 뭐 잘 끝났습니다.
수술 끝나고 난 다음에 표정에서 만족도나 이런 게 드러나나요?
아파하시죠. <laughs> 수술 당일에는 표정을 신기해 하세요.
네.
잠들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다가 잠에서 다 깨고 회복실에서 여기를 만지면 갑자기 뭐가 생기니까 오 하면서 이렇게 신기해하시는 거는 있으세요.
성형외과 쪽에 돈의 목적으로 많이 개원을 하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성형외과는 아픈 사람을 다루는 과는 아니거든요. 지금도 잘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자기 개발을 통해 가지고 자기한테 투자를 해서 더 예뻐지고 더 나은 내 모습을 찾기 위해서 하는 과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미에서 성형외과가 굉장히 좋은 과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성형외과 하면은 매스컴에서 만들어진 이미지, 드라마에서 만들어진 이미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좀 세속적이고 약간 그렇게 돼 있긴 한데 좀 안타깝죠, 그런 거 보면은.
네. 성형외과 의사로서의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네. 장점은 명확한 것 같아요. 아픈 사람을 안 봐도 되고 환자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거나 임종을 맞이하는 그런 순간을 직접 목격하지 않아도 된다.
네.
개인적으로 좀 장점인 것 같고, 일 힘든 거야 뭐 다 비슷하죠. 사회적 시선이 좀 약간 의사로 안 보는 거?
네.
의사와 장사꾼 그 중간으로 조금 보는 거?
아, 진짜요?
옛날에 드라마에서도 있었잖아요.
네.
비행기에서 응급상황에서 뭐 이게 의사가 없어요 라고 했는데 안과 의사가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요 라고 해서 돌아가라고 하고, 성형외과, 피부과, 안과 약간 이런 게 저희 의사들 사이에서는 마이너과라고 하거든요. 메이저과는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과 뭐 이쪽이 메이저고, 피안성 이런 거는 인기는 많은 마이너과라고 해서 살짝 자존심이 굽혀지는 순간들이 종종 있어요.
의대 준비하시는 분이 되게 많잖아요. 5년, 10년 이렇게 계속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성형외과 그만한 가치가 있는 과는 아니에요. 내과나 외과에 비해서 더 월등하게 가치가 있고 추구할 만한 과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어떤 거를 선택하든지 그 안에서 내가 가치를 찾고 거기에 집중하고 더 디벨롭 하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내 시간과 노력을 낭비해 가면서까지 5년을 투자하면서 성형외과를 갈 과는 아닌 것 같아요. 성형외과에 똑같이 입국을 하더라도 되게 만족하면서 트레이닝 받고 수술하고 그러신 친구들도 있지만, 반대로 성형외과라는 과가 되게 싫다라고 하면서 1년차 때 도망가고 그만두는 선생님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재수, 삼수, 사수, 오수 해가지고 성형외과를 apply 하겠다 하지 마십시오.
네. 어떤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의사를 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의사가 특별한 직업이 아니거든요. 의사는 운 좋게 고등학교 때 공부 잘해서 의대 갔을 뿐이지, 되게 뭐 좋은 사람들이 가서 특수한 능력, 특수한 역량을 가지고 의대 가고 의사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의사긴 하지만 특수하게 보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 직장인, 일반 사업가, 뭐 일반 자영업자 다 동일한 선상이에요.
음,
다만 되기가 좀 어렵고 진입장벽이 좀 높고, 만약에 의사가 됐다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높은 윤리 기준을 갖고 있어야 되는 의무가 주어지는 거지, 이게 더 좋은 직업이다, 어떤 사람이 더 훌륭하다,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다만 이거는 있는 것 같아요. 의사가 됐고 좋은 의대 갔고 뭐 성형외과, 안과 갔는데 잘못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막 사기죄로 막 감옥 가시거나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기본적인 윤리의식은 사람으로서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윤리의식만 갖고 있으면 뭐 의사가 되는데 특별한 스킬 기준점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원장님은 어떤 의사로 남겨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뭔가를 발명해내고 제가 뭔가를 이렇게 남긴 게 후배 의사들한테 계속 쓰여졌으면 좋겠어요.
음,
아, 이게 황동현이 만든 거다 라고 해서 이 테크닉이라든지 이 무엇인가 공식을 후배 의사들이 두루두루 썼으면 좋겠어요.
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고 하잖아요. 의사는 죽으면 논문을 남기거나 아니면 본인 이름이 들어간 수술 방법을 남기거나 그러거든요. 저도 휘플이라는 사람이 만든 수술, 뭐 일리자로프라는 사람이 만든 기구가 100년 넘게 계속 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어,
그런 것처럼 저도 그런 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뭐 제 수술법이라든지 저의 수술 디자인 방법이라든지 노하우가 담긴 뭐 그런 거를 이제 publish 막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가슴 수술에도 그런 거 하나 만들었어요. 황스 포뮬러라고 해가지고 가슴 성형할 때 가슴을 쉽게 이쁘게 하는 방법을 만들어 가지고 학회에서 발표하고 많은 원장님들한테 공유 드리고 있어요.
음. 자녀분들한테 이 업을 추천하시나요?
그럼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어도 자식들한테 하라고 했을 것 같아요. 자식들이 저를 봤을 때 아, 우리 아빠는 잘 살고 있구나, 존경할 만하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했을 것 같아요.
네.
제 주변에 비슷하게 사업하시거나 아니면 CEO 하시거나 대기업 임원분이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분들의 자녀들을 보면은 의대를 안 보내요. 본인들의 했던 업을 따라하게끔 학교도 보내고 전공도 선택하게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대한민국에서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의 공식처럼 돼서 다 의대 갈 줄 알았는데 그분들을 이제 만나서 형님 자제분들은 지금 뭐 해요? 그러면 막 수학과를 보낸다는 거예요. 왜 수학과를 보내세요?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투자은행이라든지 월스트리트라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또 어떤 IT 기업 쪽에 있는 분들은 애들 뭐 시키세요 라고 하면은 뭐 엔지니어링 배운대요.
네. 네.
실리콘밸리, 구글, 페이스북 뭐 이런 데 입사해가지고 많이 배우고 그게 또 더 좋은 밑받침이 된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제 친구들 보면은 또는 저보다 선배 원장님들 자제분 뭐 하세요 라고 하면은 의대 보내려고 하거나 의대를 갔거나 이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의대가 무조건 좋다, 의사가 좋다가 아니고 본인만의 길에서 제대로 갈고 닦고 어느 정도 올라가신 분들은 그 자녀들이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그 분들처럼 되려고 길을 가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 의사가 대단한 것도 아니고 사업도 뭐 하다가 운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잘 됐고 그런 건데 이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제 생각은 그래요. 뭐든지 자기가 걷는 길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부족함이 뭔지 찾아가면서 문제 해결을 하다 보면은, 제가 특별히 잘나가지고 뭐 성형외과 의사가 되고 뭐 사업이 좀 성공하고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저 스스로도 계속 그런 거를 맨날 고민하거든요.
네.
지금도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은 더 개선할 수 있을까, 더 잘 될 수 있을까, 혹시라도 뭐 이제 영상에서 뭐 해가지고 저렇게 된 거야 라고 하면은 대단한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맨날 맨날 그런 거에 빠져서 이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혹시 혜택을 좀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이제 병원 사업도 하긴 하지만 최근에 오픈한 사업이 하나가 있어요. 칵테일 바를 오픈을 했거든요. 아까 저희가 있었던 그 1층 환자분들 대기하는 공간이 밤에는 칵테일 바로 변신하는 공간이에요. 그 공간에서 청담동 칵테일 바에 칵테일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회가 되면 그 바에서 제가 이렇게 shaking 하는 것도 볼 수 있고 그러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 공간에서 한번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